죽어라, 벌레 같은 놈.
안녕하세요, 다시블루입니다. 먼저 썸네일에 대한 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조던링이 drop될 확률이 가장 높은 곳은 바로 악몽 난이도 안다리엘입니다. 그렇다면 왜 악몽 난이도 안다리엘의 조던링 drop 확률이 가장 높은지, 디아블로투 레저렉션의 아이템 체계는 어떻게 이뤄져 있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디린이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하셨으면 합니다. 여기 세 개의 모자가 있습니다. 모두 똑같이 생겼지만 위에서부터 캡, war hat, 샤코로 엄연히 다른 아이템입니다. 디아블로투 레저렉션에서 착용하는 아이템은 액세서리를 제외하고 normal, exceptional, elite 이렇게 세 가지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 등급별로 또 normal, magic, rare, 세트, unique로 등급이 나눠지지만 이에 대한 설명은 넘어가겠습니다. 참고로 아이템이 drop되는 과정은 아이템을 drop할 것이냐 drop하지 않을 것이냐부터 해서 drop이 된다면 어떤 종류를 drop할 것인지 결정하고 이후 매찬에 따라 normal, magic, rare, 세트, unique 중 어떤 것이 drop될지 최종적으로 결정됩니다. 아이템은 높은 등급으로 갈수록 방어구는 방어력이 높아지고 무기류는 공격력이 높아지며 그에 따라 힘이나 민첩 등 착용 요구치도 높아집니다. 그리고 exceptional부터는 착용하기 위한 레벨 제한도 생깁니다. 어떻게 보면 난이도가 보통, 악몽, 지옥 난이도 세 가지로 나뉜 것과 비슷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normal은 보통 난이도에서 나오고 exceptional은 악몽 난이도에서 나오고 엘리트는 지옥 난이도에서만 나오는 그런 관계는 아닙니다. 다만 높은 등급의 아이템일수록 drop되는 장소가 한정적인 건 맞으므로 어느 정도는 비례관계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캡은 모든 난이도에서 drop될 수 있고 war hat은 보통 난이도 Act 사부터 샤코는 악몽 난이도 Act 삼부터 등장합니다. 우리가 만약 샤코를 갖고 싶다면 당연히 악몽 난이도 Act 삼 이상의 사냥터에서 사냥을 해야 하고 war hat을 갖고 싶다면 지옥 난이도에서 사냥해도 되지만 보통 난이도 Act 사에서 악몽 난이도 Act 이 사이에서 사냥하는 것이 확률이 더 높아질 것입니다. 캡을 갖고 싶다면 당연히 보통 난이도 Act 일에서 Act 삼 사이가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앞서 언급했던 조던링을 구하기 위해서는 악몽 난이도 안다리엘을 잡으라고 하는 이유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unique 반지는 총 아홉 종이 있습니다. 각 반지마다 레벨 제한이 있는데 레벨 제한이 높다는 건 곧 아이템 등급이 높다는 걸 의미하며 그만큼 drop되는 장소가 제한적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이 아홉 종의 반지가 전부 나올 수 있는 높은 등급의 사냥터에서 unique 반지를 주었다고 가정했을 때 각각의 반지가 나올 확률은 화면과 같습니다. 괜히 또갤링 또날드란 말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조던링이 이렇게 안 나오는 건 보다시피 불카토스의 결혼 반지, 위습투사기와 더불어 약 일 점 칠 퍼센트라는 극악의 확률을 갖고 있습니다. 반지 백 개 까면 두 개도 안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조던링이 나올 확률을 높이고 싶다면 높은 등급의 아이템은 높은 난이도에서 등장하는 걸 역이용해서 딱 조던링까지만 drop될 수 있는 사냥터를 노리는 겁니다. 나겔링, 마날드 힐링, 조던링 셋 중 하나만 나올 수 있는 사냥터에서 반지를 주었을 때 조던링이 나올 확률은 일 점 칠 퍼센트에서 삼 점 이 퍼센트로 상승합니다. 참고로 보통 난이도 Act 일에서 unique 반지를 주었다면 무조건 나겔링입니다. 조던링은 보통 난이도 Act 포 디아블로부터 drop하기 시작하며 조던링 바로 윗단계인 칠흑서리와 외성은 보통 난이도 Act 파이브 니흘라탁, 바알과 부하들 제외하고는 악몽 난이도 Act 투 이후부터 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난이도 Act 포부터 악몽 난이도 Act 원 사이에서 같은 조건하에 unique drop률이 가장 높은 보스를 노려야 하는데, 바알은 칠흑서리와 외성도 줄 수 있으니 제외하고 디아블로와 안다리엘 중 잡기 더 수월한 안다리엘을 잡는 것입니다. 디아블로와 안다리엘을 잡는 속도가 같다고 가정하더라도 이런저런 복잡한 이유로 안다리엘이 디아블로보다 unique 반지를 줄 확률이 더 높기도 합니다. 이건 똑같은 종류의 아이템을 drop할 수 있다고 해도 몬스터 종류에 따라 아이템별 drop률이 차이가 나기 때문인데, 여기서 더 들어가면 너무 복잡해지므로 대충 그런 시스템이다라는 것만 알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캐스터류 몬스터들의 룬 drop률이 높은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비슷한 경우로 차페이 보석공의 모너크를 만들기 위해 매직 모너크와 보석 세 개를 큐브에 넣어서 조합할 때도 확률을 최대한 높이고 싶다면 딱 원하는 옵션이 레벨 제한까지 붙을 수 있는 필드에서 준 모너크를 이용하면 됩니다. 이를 위해 지역 레벨 칠십사에서 칠십팔 사이를 노려야 하며 지옥 난이도 Act 투 하수도가 가장 적합합니다. 지역 레벨이니 티씨니 퀄리티 레벨이니 하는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영상이 너무 길어지므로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크게는 아이템의 등급이 높을수록 레벨 제한이 높을수록 drop되는 장소도 제한적이고 drop률도 낮아진다는 정도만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앞서 설명했던 내용대로 조던링을 먹기 위해 악몽 난이도 안다리엘만 사냥하는 건 사실 효율적이지 못합니다. drop률을 최대로 높일 수 있다는 것이지 절대적인 drop률은 여전히 극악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조던링을 제외하고 악몽 난이도의 안다리엘이 drop하는 아이템들은 대부분 초중반에나 잠깐 쓰고 말 아이템들입니다. 그래서 내가 조던링 먹을 때까지 노방종 같은 컨텐츠를 할 것이 아니라면 차라리 모든 아이템이 drop되는 곳을 사냥해 다른 고가의 아이템을 습득해서 유저 간 교환을 통해 필요한 아이템을 얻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모든 아이템을 drop할 수 있는 장소는 지옥 난이도 Act 원의 영묘, 구덩이 일에서 이 층, Act 투에서 구더기굴 삼 층, 고대 토굴, Act 쓰리에서 하수도 이 층, 잊힌 사원, 버려진 성물실, 허물어진 교회당, Act 포에서 불길의 강, 혼돈의 성역, Act 파이브에서 세계석 성채 일 층에서 삼 층, 파괴의 왕좌, 세계석 보관실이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경험치도 많이 주는 Act 포에서 Act 파이브 위주로 사냥하길 추천드립니다. 해당 지역은 이 점 사 패치 후에 일부 추가되거나 변경될 수도 있겠습니다.
최대한 알기 쉽게 설명하려고 했는데 제 전달 방식이 효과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약을 하자면 일반적으로 아이템 등급이 높을수록 drop되는 장소도 제한적이라 drop률이 낮아진다는 점과 이를 이용해 특정 아이템만을 얻기 위해 일부러 낮은 등급의 사냥터를 가는 방법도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공개 테스트 서버가 열렸지만 아직 변경될 사항이 적용되진 않았습니다. 첫 ladder 시작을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내용이 나오는 대로 도움될 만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